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UUP의 엘에이 생활기. 네, 지금 딱 어, 거의 삼 주차 돼가고요. 네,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해서 근처 쇼핑몰 중에 조금 큰 데로 가볼 생각입니다. 네, 오렌지 카운티 아울렛. 네, 거기, 거기로 갈 생각이고요. 우버를 불러놨거든요. 네, 우버 기사님 지금 오고 계시고 한 오 분 뒤에 도착한다고 하네요. 네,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말씀드린 순간 지금 잠깐 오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. 도요타 사, 캠리 사팔칠 번. 아, 여기 오시네. 네. Hello. Hello. Andy? Yeah. Okay, thank you. 그 오십오 번 국도, 네, 오십오 번 국도를 통해서 지금 네, 옆 동네로 오렌지 카운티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네, 우버로 실시간으로 제가 지금 어디쯤 가고 있는지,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뭐 그 금액이랑 또 그리고 이 기사분의 이름, 그 다음에 뭐 자동차 종류, 번호까지 나옵니다. 네. 네, 여러분 여기가 바로 네, The Outlet at Orange. 여기 보시면 폴로 랄프 로렌 Factory Store 여기로 온 거고요. 네, 방금 이렇게 네, 폴로 랄프 로렌 네, Factory Store에서 쇼핑을 마쳤고요. 네. 지금 사십 퍼센트 세일 기간이라서 꽈배기 니트 원래 정가가 백십 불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했고, 그 다음에 저 반팔티 두 개 샀습니다. 네. 아, 여러분 그 바로 옆에 갭 Factory 매장이 있어가지고 들어와 봤는데 미국 갭이 싸다고는 들었는데 이렇게 쌀 줄 몰랐거든요. 오십 퍼센트 세일 기간이에요. 네, 하나 살까 말까 지금 고민이네. 네, 고민 중입니다. 네, 볼수록 약간 그 미국의 유니클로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네, 갭은 약간 생각보다 좀 되게 저렴한 느낌이긴 한데 좀 옷 quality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 것 같아요. 좀 얇고 뭔가 그냥 진짜 그냥 예, 미국의 유니클로? 예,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지금 뭐 오십 퍼센트 세일하니까 뭐 지금 사면 좋긴 한데 마땅히 사고 싶은 게 없더라고요. 네.
여기가 이 아울렛의 지금 맵이고요. 네, 브랜드는 뭐 다양하게 엄청 많다기보다는 우리가 좀 우리한테 흔히 좀 유명한 것들, 인기 있는 것들 그런 게 좀 몰려있는 느낌이네요. 그리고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어요. 네, 뭐 팬데믹이랑 좀 겹쳐가지고 오늘 날씨도 좀 흐려서 그런가? 생각보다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그 요즘에 여기 보시면은 요즘에 COVID 때문에 이렇게 다 줄 서 있습니다. 이렇게. 예, 좀 쇼핑을 좀 편하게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. 예, 매장에 인원수 제한을 두기 때문에 여기도 그렇고 여기 반스도 그렇고 줄들은 엄청 서 있죠. 저도 아까 폴로 매장 한, 한 십 분 줄 섰나? 네, 거기는 되게 짧은 편이었는데 조금 인기 많은 데도 있잖아요. 이런 데는 줄을 좀 많이 서 있습니다. 좀 줄이 많아요. 예, 그리고 또 미국 하면은 나이키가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? 나이키 공구장. 이게 다 줄이에요. 나이키. 거의 뭐 롤러코스터 지금 타러 줄 서 있는 느낌이죠. 네. 네, 여기는 어, 슈플레이스라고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뭐 풋라커, 에이비씨마트 뭐 이런 느낌인데 여기도 줄이 기네요. 음, 우리나라보다는 좀 그래도 신발 예쁜 거 더 많은 것 같아요. 네, 우리나라에 없는 좀 조던류나 약간 에어포스류도 조금 더 다양하고, 네, 그래서 약간 이 매장도 약간 여기저기 많, 많이 있었는데 여기도 항상 어딜 가도 좀 여기는 좀 사람이 줄 많이 서 있더라고요. 네, 이런 느낌이고요. 네, 여기도 뭐 신발 멀티샵 같은데 여기는 신발, 신발 가게도 인기 많네. 네, 오늘의 마지막 쇼핑 에이치앤엠. 에이치앤엠은 사람이 없네요. 한번 마지막 쇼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에이치앤엠은 여러분 일단 기본적으로 거의 뭐 다 반값 세일하고 정가도 우리나라보다는 다 좀 싼 것 같아요. 조금씩. 뭐 아우터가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에서 한 십오만 원 정도, 십만 원 정도 할 게 여기서는 정가가 그냥 팔십구 불 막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서도 다 거의 반값 할인하거든요. 근데 문제는 남, 남자 옷이 없어요. 네. 그냥 여기 이 매장 안에 옷 거의 구십 퍼센트가 여자 옷입니다. 네, 여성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지금 쇼핑몰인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네. 집에 가려고 우버를 불렀습니다. 이 분 뒤면 도착하네요. 음.
아, 그리고 여러분 이거 잘 몰랐는데 이게 보니까 차량 색상도 이게 표시가 되네요. 저는 이거 그냥 의미 없는 차량 색상인 줄 알았거든요. 실제로 이 차가 빨간색 맞습니다. 네. 이 생각보다 세-, 색깔까지 맞춰주는 이런, 네, 센스가 있는지 몰랐네. 역시 우버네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그 근처에 있는 아울렛을 갔다 와보는 그런 시간을 가진 하루였습니다. 네, 그렇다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럼 들어가세요.